지금 훈련을 지금 잘 받고 있고 <laughs> 잘 지내고 있기 때문에.
어, 진짜 화장실 가서.
어, 신발 물었다. 안 돼! 제니. <laughs> 안 돼! 안 되는 거야! 갖다 놔! 제니, 이모한테 가봐, 제니. <laughs> 근데 잘 나와야 되는데, 제니야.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남시에 거주하고 있는 네 살짜리 아기랑 또 다섯 살짜리 강아지랑 또 이렇게 임보하는 한 살짜리 아기랑 살고 있는 애기 육아하는 네, 사람입니다. 반갑습니다.
임시보호 중인 친구가 누구죠?
네, 임시보호하는 친구는 이 친구입니다. 이름은 제니라고 합니다. 여자고요. 이제 데리고 온 지 딱 한 달 됐어요. 사 개월 좀 안 된 것 같아요. 병원에서 물어봤더니 이렇게 보면 완전 애기 배거든. <laughs>
제 친구 이름은 루시.
네, 루시고요. 루시도 보호소에서 임시보호 하다가 제가 키우게 된, 결혼하기 전에, 아, 아니, 결혼하고 나서 아기 낳기 전에, 아기 낳기 전에 이 친구를 키웠어요. 먼저 키웠어요.
루시가 진짜 잘 놀아주네요.
네, 잘 놀아줘요. 루시가 굉장히 극티인 아이인데 놀아줄 때 확실하게 놀아주고 싫다고 거저, 거절할 때 확실하게 거절하고.
저 무릎에 집착이 하네 진짜.
네, 이렇게 엄청 사실 산에서 엄마 아빠가 산에서 지내는 그런 친구들인데 사실 이런 거 기대 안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애교가 너무 많고 사람 품을 너무 좋아하고. 여기 뒤쪽에 체육공원이 크게 있거든요. 근데 거기가 이제 공사할 때 그쪽에 들깨 무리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안녕, 나 제니인데 내 얘기를 해보자면 우리 가족은 공사판에 남겨진 들깨 무리였어. 임보 엄마가 챙겨준 먹이를 먹으며 하루하루 살아간 모양이야. 나는 태어날 때부터 약하게 태어나서 무리에서 버려진 새끼였어. 그런데 감사하게도 임보 엄마가 걷어준 덕에 눈도 못 뜨고 온몸에 진드기가 가득했던 내가
오, 다행이다. 오늘 잘 먹는다. 음, 먹어야 힘내고 얼른 병이 나을 거야.
따스한 집밥 먹으면서 건강을 되찾을 수 있었어.
애기 있는 집에서 이렇게 피부 안 좋은 친구 데려오기 쉽- 진짜 쉽지 않아.
네. 어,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근데 다행히 뭐 잘 넘어갔고 집 막 청소 막 하고 소독도 매일 하고 그랬어요. 근데 이 친구 피부는 금방 나은 편이고 지금 털 나는 것만 지켜보고 있어요.
그 뒤에가 나고 있는 거.
네, 여기가 나고 있어요, 지금.
이게
이쁘죠? 예. 식탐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가, 그 피부과 약 줄 때 가루약이거든요. 그냥, 그냥 줘도 그냥 막 먹어요. <laughs> 그 쓴 약도 그냥 막 먹어요. <laughs> 제니, 이모한테 가봐, 제니. <laughs> 제니, 제니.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제니. 어, 나 까리는구나, 너. 제니. 뭐 주는 줄 아나. 뭐 주는 줄 아나 보다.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왜 앓다?
어, 야옹이 쓰는 줄 알아.
누구인가?
야옹이, 어, 야옹, 야옹이를 엄청 싫어하거든요. 고양이 없어? 루시, 루시! 그만해. 야옹, 야옹. 이리야. 없어, 없어. 일로 와. 루시, 이리야. 아, 야옹이를 싫어하는 거야. 루시, 루시, 이리야. 옳지. 잠시만요. 다행히 뭐.
고양이한테 있지 지금. <laughs>
<laughs> 고양이 아닙니다.
초등학생이 있는 집이라던가 아니면은 그냥 아이가 없어도 강아지가 있, 있는 집이라던가. 네, 잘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훈련을 지금 잘 받고 있고 <laughs> 잘 지내고 있기 때문에.
진짜 화장실 가서.
아, 아니요, 아니요.
어, 신발 물었다. 안 돼! 제니. <laughs> 안 돼! 안 되는 거야! 갖다 놔! 제니, 손! 손밖에 못해. <laughs> 돌아! 옳지. 앉아. 엎드려. 빵! 옳지. <laughs> 루시.